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하게 되실 사무엘하 3장에서 5장 5절까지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7년 정도의 세월이 흐른 어느 날 북쪽 왕국의 실권자인 아브넬이 다윗에게 모든 북쪽 지파의 실권을 넘겨주고자 헤브론으로 내려옵니다. 드디어 평화롭게 남북통일을 이룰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요압이 다윗과의 협상을 마치고 돌아가던 아브넬을 암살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칫하다가는 북쪽 지파와 유다 지파가 유혈 전쟁으로 나아갈 수도 있는 위기의 형국입니다. 이 상황에서 다윗은 소리를 내어 크게 웁니다. 애가도 지어 부르고 음식도 먹지 않습니다. 또한 온 백성으로 하여금 같이 슬퍼하게 합니다. 그제야 남쪽과 북쪽의 온 백성들은 다윗이 아브네를 죽인 것이 아니고 요압이 단독 범행을 저지른 것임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은 아슬아슬하게 동족 상잔의 위기를 극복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스라엘의 모든 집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기억하셔서 통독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라 3장 사울 집안과 다윗 집안 사이의 전쟁이 오래 계속되었다. 그러나 다윗 집안은 점점 더 강해지고 사울 집안은 점점 더 약해졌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은 다음과 같다. 맏아들은 이스라엘 여인 아이노암에게서 태어난 암논이고 둘째 아들은 갈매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에게서 태어난 길르압이고 셋째 아들은 그술왕 달메의 딸 마아가에게서 태어난 압살롬이고 넷째 아들은 학기덱에서 태어난 아도니아이고 다섯째 아들은 아비달에게서 태어난 스바디아이고 여섯째 아들은 다윗의 아내 에글라에게서 태어난 이드르함이다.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살 때에 낳은 아들이다. 사울지방과 다윗지방 사이의 전쟁이 계속되는 동안에 사울 집안에서는 아부넬이 점점 더 세력을 잡았다. 사울의 후궁 가운데 리스바라는 여인이 있는데 아야의 딸이었다. 이스보셋이 아부넬에게 장군은 어찌하여 나의 아버지의 후궁을 범하였소 하고 꾸짖었다. 그러자 아부넬이 이스보셋의 말에 몹시 화를 내면서 대답하였다. 임금님께서는 내가 유다의 빌부터 살아가는 개로 밖에 보이지 않습니까? 나는 오늘날까지 임금님의 아버지 사울 집안과 그의 형제들과 친구들에게 충성을 다하였고 임금님을 다윗의 손에 넘겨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임금님께서 오늘 이 여자의 그릇된 행실을 두고 나에게 누명을 씌우시려는 것입니까? 주님께서는 이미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제 저는 다윗 편을 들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이 아브넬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셔도 좋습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서 빼앗아 다윗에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으로 삼으셔서 북쪽 단에서부터 남쪽 부에세바에 이르기까지 다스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두려워서 그에게 다시는 말 한마디도 하지 못하였다. 아브넬은 다윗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이렇게 전하였다. "이 나라가 누구의 것입니까?" 그러니 임금님이 저와 언약만 세우시면 내가 임금님의 편이 되어서 온 이스라엘이 임금님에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대답하였다. "줬소. 내가 장군과 언약을 세우겠소." 그런데 나는 장군에게 한 가지만 요구하겠소. 그대는 나를 만나러 올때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시오. 그렇지 않으면 내 얼굴을 볼 생각을 하지 마시오. 그런 다음에 다윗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이렇게 전하였다. 나의 아내 미갈을 돌려주시오. 미갈은 내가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를 바치고 맞은 아내요. 그러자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어서 미가를 그의 남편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빼앗아 오도록 하였다. 그때 그 여인의 남편은 계속 울면서 바울임까지 자기 아내를 따라왔는데 아브넬이 그에게 당신은 그만 돌아가시오 하고 말하니 그가 돌아갔다. 아브넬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상의하였다. 여러분은 이미 전부터 다윗을 여러분의 왕으로 모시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다윗을 두고 내가 나의 종 다윗을 시켜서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의 지배와 모든 원수의 지배에서 구하여 내겠다 하고 약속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넬은 베냐민 사람들과도 상의한 뒤에 이스라엘과 베냐민 사람 전체가 한데 모은 뜻을 다윗에게 전하려고 헤브론으로 떠났다. 아브넬이 부하 스무 명을 거느리고 헤브론에 이르러서 다윗에게 찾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를 따라온 사람들에게 잔치를 베풀었다. 잔치가 끝나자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이제 그만 일어나가서 온 이스라엘을 높으신 임금님 앞에 모아놓고서 임금님과 언약을 세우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임금님이 원하시는 어느 곳에서나. 원하시는 대로 왕이 되셔서 다스리실 수 있습니다. 다윗이 아브넬을 떠나보내니 그가 평안히 떠나갔다. 그때 다윗의 부하들이 요압을 따라 습격하러 나갔다가 많은 노량물을 가지고 돌아왔다. 그러나 아브넬은 그때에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않았다. 다윗이 이미 그를 보내어서 그가 무사하게 그곳을 떠나갔기 때문이다. 요압이 함께 데리고 나갔던 군인을 모두 데리고 돌아오자 누군가가 그에게 알려 주었다. 내레 아들 아브넬이 임금님을 찾아왔는데 임금님이 그를 그냥 보내셔서 그가 무사하게 이곳을 떠나갔습니다. 이 말을 듣고 요압이 곧바로 왕에게로 가서 항의하였다. 임금님이 어찌하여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아브넬이 임금님께 왔는데 임금님은 어찌하여 그를 그냥 보내어서 가게 하셨습니까? 내래 아들 아브넬은 임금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임금님을 속이려고 온 것이며 임금님이 드나드는 것을 살피고 임금님이 하고 계시는 일도 모조리 알려고 온 것입니다. 요압은 다윗에게서 물러나오자마자 사람들을 보내어서 아브넬을 뒤쫓게 하였다. 그들은 시라 우물에 있는 곳에서 그를 붙잡아서 데리고 돌아왔다. 그러나 다윗은 그 일을 전혀 몰랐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니, 요압이 그와 조용히 이야기를 하려는 듯이 성문 안으로 그를 데리고 들어갔다. 요압은 거기에서 동생 아사일의 원수를 갚으려고 아브넬의 배를 찔러서 죽였다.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서 외쳤다. 내래 아들 아브넬이 암살당하였으나 나와 나의 나라는 주님 앞에 아무런 죄가 없다. 오직 그 죄는 요압의 머리와 그 아버지의 온 집안으로 돌아갈 것이다. 앞으로 요압의 집안에서는 고름을 흘리는 병자와 나병 환자와 지팡이를 짚고 다니는 다리저는 사람과 칼을 맞아 죽는 자들과 굶어 죽는 사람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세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아브넬이 그들의 동생 아사이를 기보온 전투에서 죽였기 때문이다. 다윗은 요압을 비롯하여 자기와 함께 있는 온 백성에게 명령하였다. 백성은 옷을 찢고 허리에 굵은 배옷을 두른 뒤에 아브넬의 상여 앞에서 걸어가면서 애도하여라. 그리고 다윗 왕도 몸소 상여를 뒤따라갔다. 백성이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 지내니 다이도왕이 아브넬의 무덤 앞에서 목을 놓아 울었고 온 백성도 울었다. 다이도왕은 아브넬을 두고 이렇게 조가를 지어 불렀다. 어찌하여 어리석은 사람이 죽듯이 그렇게 아브넬이 죽었는가. 그의 손이 묶이지도 않았고 발이 쇠고랑에 채이지도 않았는데 악한들에게 잡혀 죽듯이 그렇게 쓰러져서 죽었는가. 그러자 온 백성이 아브넬의 죽음을 슬퍼하며 다시 한번 울었다. 날이 아직 채저물지 않았을 때에 온 백성이 다윗에게 와서 음식을 들도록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였다. 오늘 해가지기 전에 내가 빵이나 그 어떤 것을 맛이라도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벌을 내리셔도 마땅하다. 온 백성이 그것을 보고서 그 일을 좋게 여겼다. 다윗 왕이 무엇을 하든지 온 백성이 마음에 좋게 받아들였다. 그때에야 비로소 내레아들 아브네를 죽인 것이 왕에게서 비롯된 일이 아님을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깨달아 알았다. 그런 다음에 왕은 신복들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이 아는 대로 오늘 이스라엘에서 훌륭한 장군이 죽었소. 수류야의 아들들이 나보다 더 강하니. 비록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라고 하지만 보다시피 이렇게 약하오 그러므로 이런 악을 저지른 사람에게 주님께서 그 죄악에 따라 갚아 주시기만 바랄 뿐이오 사무엘하 4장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그만 맥이 풀리고 말았다 이스라엘 온 백성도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이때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는 군 지휘관이 두 사람 있었는데 한 사람의 이름은 바하나요 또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었다. 그들은 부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로서 베냐민 사람이다. 부에롯 사람도 베냐민족 속으로 역임을 받았는데 일찍이 부에롯 주민이 기따임으로 도망가서 오늘날까지 거기에 머물러 살고 있기 때문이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는 두 다리를 저는 아들이 하나 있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이 이스라엘에 전해졌을 때에 그는 겨우 다섯 살이었다. 요모가 그를 업고 도망할 때에 서둘러 도망하다가 그가 떨어져서 발을 절게 되었다. 그의 이름이 무비보셋이다. 부에로 사람 림몬의 두 아들 레갑과 바하나가 이스보셋이 있는 왕궁으로 갔다. 그들은 한창 더운 대낮에 그곳에 도착하였는데 때마침 이스보셋은 낮잠을 자고 있었다. 그들은 미를 가지러 온 사람처럼 꾸미고 대궐 안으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찔러서 죽였다. 그런 다음에 레갑과 그의 동생 바하나는 도망하였는데 그들이 대궐로 들어갔을 때에 왕은 침실에서 침대에 누워서 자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을 죽이고 그의 머리를 잘라낼 수가 있었다. 그들은 그의 머리를 가지고 나와 밤새도록 아라바 길을 걸어서 헤브론으로 갔다. 거기에서 그들은 이스보셋의 머리를 다윗에게로 들고 가서 말하였다. 임금님의 생명을 노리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를 여기에 가져왔습니다. 주님께서 높으신 임금님을 도우시려고 오늘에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벌을 내려서 원수를 갚아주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부에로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동생 바하나에게 이와 같이 대답하였다. 온갖 죽을 고비에서 나의 생명을 건져주신 확실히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한다. 전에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나에게 전하여주고 자기는 좋은 소식을 전한 것으로 여긴 자가 있었다. 나는 그를 붙잡아서 시글락에서 죽였다. 이것이 내가 그에게 준 보상이었다. 하물며 흉악한 자들이 자기 집 침상에서 잠자는 어진 사람을 죽였으니 내가 어찌 너희의 살인죄를 벌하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그러므로 나는 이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애버리겠다. 다윗이 젊은이들에게 명령하니 젊은이들이 그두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손과 발을 모조리 잘라낸 다음에 그들의 죽음을 헤브론의 연못가에 달아매었다. 그러나 이스보셋의 머리는 가져다가 헤브론에 있는 아브넬의 무덤에 묻었다. 사무엘 하 5장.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헤브론으로 다윗을 찾아가서 말하였다. 우리는 임금님과 한 고륙입니다. 전에 사울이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릴 때에 이스라엘 군대를 거느리고 출전하였다가 다시 데리고 돌아오신 분이 바로 임금님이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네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며 네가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실 때에도 바로 임금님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으로 왕을 찾아오니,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 그들과 언약을 세웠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 다윗은 서른 살의 왕이 되어서 40년 동안 다스렸다. 그는 헤브론에서 일곱 해 여섯 달 동안 유다를 다스리고, 예루살렘에서 서른 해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다. 다덴밥의 재뿌리는 아래과 같은 사람이 우리 곁에 있다면 우리는 그를 어떻게 할까요? 일을 그르친 정도가 아니라 요압이 저지른 일은 나라의 분쟁을 가져올 만큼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사울의 위협에도 여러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자신의 복수를 위해서 살지 않던 다윗과 그렇게 오랜 시간을 그런 다윗과 함께했으면서도 요압은. 개인의 복수를 위해 일을 갈아왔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경험하지만 어떤 이들은 간접적으로 경험하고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있노라 하면 어떤 이는 직접적으로 경험했음에도 그때뿐인 믿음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한 공동체에 있으면서도 다윗과 요압은 믿음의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드러납니다. 그런데 다윗의 더 놀라운 행동은 그 다음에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브네를 죽인 요압을 처형하면 간단한 일인 듯 보이는데 다윗은 요압에 대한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정치적으로는 요압을 따르는 군대가 구데타를 일으킬 수 있었을 테고 복수가 복수를 낳는 일을 막는 일에 다윗이 선을 긋고 멈추는 일을 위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동생을 잃은 요압의 마음을 이해라도 했을까요? 또 나아가 요압의 목숨마저 하나님께 달렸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는 자신의 권력을 휘두르기보다 지혜를 발휘함으로 통치해 나갑니다. 우리에게도 우리의 좁은 소견으로 상황과 상대를 판단하고 결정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지혜를 가지고 바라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영안을 열어 당장에 보여지는 것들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성령님께 의지하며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 님의 이름 으로 축원 을 드립니다.